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을 가지고 어, 주님의 은혜만을 바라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님의 은혜만을 바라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핵심 뭘까요? 기독교의 핵심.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어떤 분들은 기독교의 핵심 뭐 사랑입니다 얘기하는데, 물론 사랑 맞죠? 예, 그런데 그 사랑도 누가 빠지면 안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면 사랑이 완성이 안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면 소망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면 믿음도 헛된 것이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은 모두가 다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빠진 것은 그 어느 것도 그리스도교, 예수교, 뭐 기독교, 우리 믿는 우리의 신앙 속에서 어느 것도 거기에 성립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빠진 교회는 교회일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있는 성도는 성도일 수 없습니다. 아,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가 우리의, 나의 핵심이다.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질문을 스스로가 해봐야 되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핵심이고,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고, 교회의 핵심이고, 성도의 핵심이고, 모든 것의 핵심이라면, 그렇다면 내 삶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는 내 인생에서도 무엇이 되어야 됩니까? 핵심이 되어야 돼요. 초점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무엇 때문에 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삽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답이 나오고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고민하는 순간 우리는 거기서 우리가 이제 딜레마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어? 나는 초점이 뭐지? 나는 중심이 뭐지? 나는 핵심이 뭐지? 여러분들의 핵심이 뭘까요? 그것을 날마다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금방 말할 수 있어요. 그죠? 금방 말할 수 있어요. 어, 그런데 그것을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말이 안 나오는 거죠. 고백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초점이 분명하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핵심이 분명하다면, 당신의 인생의 핵심이 뭡니까? 당신의 인생을 정의해내려세요. 당신의 인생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인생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 인생의 초점은 예수님께 맞춰져 있습니다. 내 인생은 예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내 인생은 주님의, 주님의 역사이십니다. 모든 것을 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고백할 수 있어야 진짜 그 초점이 맞춰진 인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질문해 보셔야죠. 나는 어떤가? 정말 나는 내 인생의 초점이 예수님께 맞춰져 있는가? 정말 내 인생의 핵심은 예수라고 말할 수 있는가? 어, 오늘 본문에서 어, 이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첫 번째 편지를 보내는 첫 번째 인사말 부분이에요. 오늘 본문이. 근데 그 본문 속에서 뭘 얘기하고 있냐면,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첫 번째 얘기하는 그 핵심적인 이야기가 뭐냐? 뭘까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다 같이 시작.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문장 같지만 어려운 문장 같지만 본문을 잘 한번 한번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교회는 장길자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단 아닙니다. 어, 여기 하나님의 교회는 자기네 그거 아니에요. 여기는 하나님의 교회라고 얘기하는 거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교회를 얘기합니다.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 좋은 말들은 다 갖다 써가지고 그잖아요. 신천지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새하늘과 새 땅. 예. 그래서 여러분 그 저기 그 북구에 가면 신천동이 신천동이 있어요. 그 북구 거기에 예전에 그 교회 이름이 신천교회가 있었어요. 왜냐면 신천동이니까. 근데 그 교회 이름을 바꿨어요. 신천지 때문에. 아, 좋은 이름들은 지들, 지그들이 다 갖다 써가지고. 우리 교회 이름 너무 좋죠. 근데 <laughs> 아무도 쓰지 않는, 예, 너무 좋은 이름. 자, 어쨌든 어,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교회란 말 뒤에 곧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렇게 보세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교회를 설명하는 거죠. 자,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를 설명함에 있어서 그렇다면 하나님의 교회가 무엇인가라고 설명할 때 여기 잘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이렇게 얘기해요. 그게 교회라는 거예요. 어려운 말이죠. 그러니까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 이렇게 설명해요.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하나님의 교회, 예수께서 머리 되신 교회, 하나님이 세우신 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이고, 성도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그 사람들이 성도이고, 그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뭐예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렵죠? 되게 어려운 말 같죠? 자, 어렵게 얘기해놨어요. 아, 그런데 이거를 다시 한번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교회, 곧 성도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자들. 이게 교회이고 이게 성도라는 거예요. 교회는 누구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까? 예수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방금 전에 얘기했던 하나님의 교회, 장길자 뭐 이런 교회들, 신천지 이런 데 예수를 부릅니까? 안 부릅니까? 그 예수를 안 불러요, 궁극적으로. 다 장길자 부르고 뭐, 뭐 이만희 부르고 다 그렇단 말이에요. 그거 그 이단이죠. 자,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닌데 어쨌든 교회, 교회는 누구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까? 그러면 누구를 주로 믿어야 됩니까? 예수를 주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성도는 누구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까? 예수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누구를 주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건 단순합니다. 교회든 성도든 중심과 핵심은 누구이다? 예수 그리스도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지 않는 교회는 교회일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는 교회, 섬기지 않는 교회는 교회일 수 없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성도가 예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성도는 성도일 수 없고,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지 않는다면 성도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든 성도이든 예수 그리스도를 제쳐놓고 살아가는 존재는 그거는 존재 자체가 성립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와 성도, 성도와 교회는 오직 무엇으로 인하여서만 그 존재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냐면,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으려면 누구로만 가능하다는 겁니까? 예수로만 가능합니다. 예수만 길이 되시고요, 예수만이 진리가 되시고 예수만이 생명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아니면, 성도든 교회든 예수가 아니면 예수를 떠나서는 그 어떤 의미도 가질 수 없다. 어떤 의미도 가질 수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리스도의 그 오늘 보면 이제 육 절 팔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팔 절 시작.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여기서 보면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 그렇다면 여러분, 그리스도의 증거가 뭘까요? 그리스도의 증거. 성도들은 그, 그 바울은요, 그리스도의 증거가 교회와 성도들에게 나타나야 된다고 하는데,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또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조금 얘가 복잡하게 막 설명드리는 것 같은데 단계 단계마다 제가 설명을 드린 거예요. 교회는 누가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를. 성도는 누가 빠지면 안 됩니까? 예수. 그러면 그 예수가 빠지지, 빠지면 안 되는 것을 우리는 증거로 삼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가 빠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가 핵심이 돼야 돼요. 그게 증거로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가 고백되어지고 예수가 주로 시인되어지는 삶이 우리의 삶에서 증거로 마지막 날 때까지 나타내야 된다라고 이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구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 우리가 주와 더불어 날마다 뭘 해야 된다? 따라합시다. 교제를 해야 한다.
따라합시다. 교제를 해야 한다. 누구와 함께 교제를 한다고요? 예수님과 함께 교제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드러나야 되는 게 뭐냐? 끊임없이 우리에게 예수를 고백하고 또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삶이 어떻게 우리에게 증거가 드러나느냐? 무엇을 통해서 드러나느냐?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 드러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과 끊임없는 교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게 견고하게 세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함께하는 연합의 모습이 견고하게 세워질 때 그것이 우리에게 증거로 드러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음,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어디 있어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떠, 어, 어떻게 하시겠어요? <laughs> 무엇으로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를 보여줄 수 있으시겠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나 기적 뭐 있더라? 뭐가 기적이 있더라? 내 삶에서 어떤 기적이 있더라? 아, 맞아. 지난번에 감기 나았지. 예. 아, 지난번에 어, 뭐 어, 피부병이 나았지. 아, 지난번에 이 금전 문제가 해결되었지. 아, 지난번에 내가 이런 사람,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가 해결되었지. 그래요. 나는 하나님과 함께 했던 증거들이 이런 증거들이 많아요. 물론 증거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증거가 아니진 않잖아요. 그죠? 맞나요? 여러분들 그런 증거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있습니다. 찾아보면 다 있습니다. 한 명씩 다 찾아볼까요, 지금? 대답을 확실하게 안 하셔서. 있죠? 그래, 맞아요. 그게 증거들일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다면 성경에서도 우리에게 그것들이 증거라고 얘기해 줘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보시고 싶어 하시는 증거는 마지막 날까지 우리의 삶 속에서 견고하게 세워지고 날마다 날마다 보여지기를 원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증거가 드러나기를 원하고 나타나기를 원하는 그 증거 말입니다. 그 증거. 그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날마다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 주님과 함께하는 것. 주님을 바라보는 것. 주님을 붙드는 것. 주님께 기도하는 것. 주님께 예배하는 것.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것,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 내 삶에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지 여러분들 증거 좀 대보세요. 하나님을 믿는 증거를 대보세요. 예수를 믿는 증거를 대보세요. 아, 뭐더라? 뭐가 고침받았더라? 어떤 기적이 있더라? 여러분, 그것도 증거이겠지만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고 싶어 하신 증거는 마지막 날 때까지 드러나기를 원하는 증거는 뭐냐? 저는 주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길이십니다. 난 예수님을 초점 맞추고 살아갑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에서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그러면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세워져야 할, 그러니까 세워나가야 할, 보여줘야 할 증거는 뭐냐? 아, 거하는 겁니다. 거하는 것. 예수님께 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거한다는 말이 나와요. 방금 아까 전에 읽었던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거하라, 계속 거하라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 거하라는 말의 헬라어 뜻이 뭐냐면 지속적으로 머물다, 계속하다, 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굉장히 평범한 단어예요. 뭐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가 아니에요. 종교적인 단어가 아니에요. 이거는 거하다는 말이 굉장히 종교적인 단어처럼 보이는데 종교적인 단어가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이걸 생각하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왜 종교적이지 않지? 왜 너무 일반적인데? 너무나 평범한 단어인데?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왜 예수 안에 거하는 게 평범한 단어인 거하다는 말을 썼을까요? 그렇죠. 평범하셔야 돼요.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는 평범하셔야 되는 거예요. 일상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호흡하듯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말하듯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빠짐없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그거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것은, 그래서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죠. 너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주님을 떠나 있는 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게 있죠. 주님과 함께 거하기만 하면, 주님에게 지속적으로 붙어 있기만 하면, 머물러 있기만 하면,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아, 네가 내 안에 있구나. 주님 인정해 주시고 내가 그에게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그러니까 열매는 우리가 신경 쓸 일입니까? 아닙니까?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 가지가 열매를 신경 쓸 일이 아닙니다. 가지가 열매를 신경 쓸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열매는 지금 누가 신경 쓰시겠다는 거예요? 나무이신 주님이 신경 쓰시겠다는 거예요. 너희가 할 건 뭐냐? 그냥 그저 나와 함께 있기만 하자. 주님과 함께 있기만 하자. 그런데 여러분들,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려울까요, 우리가? 가장 쉬운 게 주님과 함께 있는 거잖아요. 그냥 여러분들 함께 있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아니, 그냥 같이 있는 게 어렵습니까?
그냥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제, 예를 들어서 제 아내가 아파요. 그러면 아픈 아내 옆에서 제가 가만히 있어주는 거 쉬, 쉬워요, 어려워요? 가만히 같이 있는 거. 그것보다 쉬운 게 어디 있어요? 아니, 같이 있는 것 자체가 어렵진 않잖아요. 근데 같이 있는 것이 왜 어려워지는지 아시겠어요? 동상이몽이 되면 어려워져요. 나는 물을 마시고 싶은데 이 사람은 떡, 떡을 먹고 싶어해요. 그러면 거기서 차이가 나기 시작해요. 나는 더운데 이 사람은 추워요. 이건 날마다 밤에 경험하는 일이죠. 갱년기가 오니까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옆에는 선풍기 틀어놓고 저는 온도, 저기 뭐야, 온도를 이 단으로 올려놓고 자고 뭐 그렇게 삽니다. 여러분, 같이 있는 거가 어려운 게 아니고요. 같이 있는 건 너무나 쉬워요. 함께 있는 건 쉬운 일이에요. 그런데 함께 있는 게 어려운 거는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하면 이것만큼 어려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한다는 말에 있어서, 의미에 있어서 우리를 쉽게 만드는 것은 주님과 마음이 하나가 되면 너무 쉬운 거예요. 더 이상 뭐 걱정할 게 없으니까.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고 내 마음이 주님 마음이 되면, 그러면 여러분은 내가 주님 뜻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고집 피울 것도 없잖아요. 그래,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주님 이끄시는 대로 감사하겠습니다. 때로는 내가 실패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지만 그래요, 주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물론 모든 책임을 주님께 막 맡겨버린다, 뭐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누워만 있을 테니까 주님 나를 뭐 발도 움직여주시고 팔도 움직여주시고 머리도 들게 해주시고 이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의 모든 주권이 주님께 있습니다. 뭐 쉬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왜 주님과의 동행이 어려워지는지 아세요? 내 생각이 많아지니까, 내 뜻이 많아지니까, 내 고집이 많아지니까. 아, 난 이렇게 하고 싶은데요. 난 저렇게 하고 싶은데요. 내 인생은 내가 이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은데요. 내 인생은 내가 저렇게 살아보고 싶은데요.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바라보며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믿어야 했던 많은 순간 속에서 우리가 지나왔던 나날들 속에 돌이켜보면 내 힘과 내 자랑과 내 뜻과 내 지혜를 자랑하며 살아갔던 것이 우리의 모습들이 아닌가. 그리고 생각하면 모든 것이 다 은혜인데 그 은혜를 누구의 힘으로 얻으려고 하는 겁니까? 내 힘으로 얻으려고 하는 거죠. 내 힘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우리 뭐 마틴 루터를 비롯해서 많은 종교개혁자들이 세 가지를 이야기했잖아요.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오직 뭐예요? 은혜. 어, 이번 주일이 종교개혁 주일인데요. 다시 한번 시작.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이거 오직 은혜.
오직 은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오직 은혜예요. 그러니까 오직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정말로 주님이면 충분하고 주님이면 된다고 믿는 믿음의 고백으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려면 우리의 마음, 우리의 뜻, 우리의 생각을 철저하게 주님 앞에 내려놓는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 가지 오늘 본문에 살펴볼 것이 있는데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팔 절 시작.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여기서 책망할 것이 없는 자라는 말은 흠이 없는 사람을 얘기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냐? 마지막 때까지 저와 여러분이 흠잡을 데 없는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세워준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 한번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주님 만나기를 준비하고 살아가고 있는, 아니, 이미, 이미 우리 안에 주님을 만나고 살지만, 그죠? 예, 언젠가는 또 주님을 정말로 배우는 날이 오겠죠? 예, 그날이 오겠죠? 그 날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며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워지길, 견고하게 끝까지 세워지길 원한다. 여러분, 날이면 날이 지나면 지날수록 책망할 것이 없어져야 되죠. 그러면 예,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 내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면 책망할 것들이 일 년 전보다 한 개, 한 가지는 줄어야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내년이면 또 한 가지 줄고, 올해 줄고 내년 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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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가지고 맨 마지막 순간엔 그래도 뭐랄까 책망할 것이 없어요 주님, 이렇게 딱 주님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할렐루야, 난 이제 더 이상 책망할 것이 없어요 주님. 주님, 나 책망할 거 없죠, 할렐루야. 그리고 주님 만나야 되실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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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것입니까? 만나요, 안 만나요? 네, 그래야 되는데, 아, 이게 참 어렵네요. 날이면 날마다 시간이 지나도 지나도 왜 이렇게 내 자신 스스로의 모습을 보면 책망할 거야 많나요? 여러분들은, 저 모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그러실지 모르겠는데 제 인생을 돌아보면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고 삼십 년이 지나고 뭐 거의 평생을 예수를 믿고 살아가고 있지만, 물론 뭐 나아진 게 없지는 않겠죠. 그렇다고 해서 책망할 거리가 없어졌느냐? 아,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책망할 거리가 쌓여져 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더 많아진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흠이 없는 자가 되어서 끝까지 견고하게 세워진다? 아, 물론 그건 얼마나 좋겠어요. 마지막 날에 이르러서 우리가 정말로 흠이 없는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주님이 증거로 삼겠다? 정말 여러분들 너무나 좋은 일이죠. 그런데 우리의 인생을 지금 돌아볼 때 여전히 나에게는 책망할 것이 너무너무 많은데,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책망할 게 너무 많은데, 그럼 오늘 하루 줄이고 내일 하루 줄이고 계속 줄여 나갑시다. 줄여질까요? 안 줄여져요. 안 없어져요. 그럼 이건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요? 우리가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주님 만나기를 원한다고 얘기하셨을 때 그 말은 역설적인 겁니다. 어떤 의미를 갖고 있겠어요? 내 스스로의 힘으로 나의 인생의 흠을 해결할 수 없는 존재임을 날마다 날마다 고백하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인정을 받게 되는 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우리는 날마다 뭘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나 죄인입니다. 주님, 나 죄인입니다. 주님, 나 연약한 존재입니다. 돌아서면 죄짓고, 돌아서면 원망하고, 돌아서면 실망하고, 현실을 바라보면 그래, 아, 예배 드릴 때는, 기도할 때는, 또 주님 앞에 나아갈, 나왔을 때는 내 맞아, 세상 나가면, 가정에 가면, 직장에 가면, 이렇게 가면 내가 승리할 수 있어 다짐을 하지만 돌이켜 딱 가보면 그 현장에 딱 맞닥뜨려 되면 한숨부터 푹 나오고 기도한 것이 다 무너져 내리고 주님을 의지했던 것은 어디 온데간데 없어지고 현실에 치이고 이런 문제에 치이고 저런 문제에 치일 때 그때 우리는 깨닫던 겁니다. 아, 주님, 왜 나는 이렇게 흠잡을 게 많습니까? 그러니 주님, 내 흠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만 붙듭니다. 내 흠을 붙들어 주실 분이 주님이시고 내 죄를 용서하실 분이 주님이시고 내 연약함을 회복해야 하실 분이 주님이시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그렇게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과 나의 흠 많음을 모든 순간 속에서 그렇게 기억하며 고백하며 누구를 붙잡는 것, 그렇게 주님을 붙잡는 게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죠. 주님, 나 잘했죠? 음, 나 괜찮죠? 물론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겠죠. 주님 역사해 주셔서 thank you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도 좋은 일이겠죠.
그러나 그것도 좋은 일이겠지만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가장 연약한 곳에서, 날마다 날마다 나의 가장 힘겨운 그 상황 속에서, 아니면 평범하게 지나가는 모든 일상 속에서 하나님, 주님의 은혜 아니면 안 됩니다. 내 인생 주님의 은혜 아니면 세워질 수 없습니다. 내 인생 주님의 은혜 아니면 내 흠을 이거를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나를 이끌어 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놀랍게 바뀌어질 수 있는 거예요. 다니엘을 생각해 보시죠. 다니엘이 조, 그러니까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혀 있는 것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왜 창문을 열고 기도했을까요? 창문을 닫아버리는 순간 자신의 연약함을 숨기게 되죠. 그죠? 저는 오히려 다니엘이 창문을 열고 기도했다는 것은 당당함이기도 하지만, 물론 뭐 당당한 믿음이기도 하지만 그 믿음 속에는 얼마나 연약했을까요, 여러분들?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얼마나 살이 떨렸을까요, 여러분? 그걸 열 때 인간적으로 다니엘, 한번 우리 천국에 가서 한번 물어보자고요, 우리 한번. 그 창문 열 때 좀 어떠셨냐고. 아, 요만큼도 정말로 고민 없으셨냐고. 진짜 막 열어 말아, 열어 말아. 그죠? 진짜 이걸 열까 말까 아무런 고민도 없이 팍 열고 어허허, 날 봐라! 막 이러고 탁 주여! 막 이렇게 했을까요? 저는 안 그랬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니엘도 인간이잖아요. 인간인데 왜 인간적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사자굴이 왜 안 두렵겠어요? 그러니 여러분, 창문을 열어 제칠 때에 그 순간, 그 순간, 멈칫하는 그 순간 두려우니까 그걸 제쳐서라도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주님, 비난과 화살과 사자굴이 내게 다가옵니다. 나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걸 열어 제치는 순간 여러분들 사자굴이 내 앞에 다가오는 거예요. 열어 제치는 순간. 그럼 여러분 한없이 연약해지는 순간이에요. 그 순간이. 여러분들, 우리는 생각할 때 다니엘이 그 순간이 가장 강력한 믿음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가장 연약해지는 거예요. 누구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오직 하나님밖에. 창문을 열어 제치는 거는 오직 주님 아니면 안 되는, 이 주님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창문을 열어 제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지금도 창문 닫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어쩌지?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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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을 열어 제칠 때 나의 연약함이 고백되어져요. 나의 부족함이 고백되어져요. 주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이왕 이렇게 창문을 열어 제친 것, 사자굴이 다가와도 주님이 하셔야죠. 어떡하겠어요? 주님, 내가 사자굴을 이길 수 있어요? 나 없어요, 주님. 주님, 저들의 비난을 내가 이겨낼 수 있어요? 주님, 나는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십니다. 주님은 하십니다. 주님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주님 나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갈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창문을 걷어 여셔야 돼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두렵기 때문에 열어야 되는 겁니다. 무섭기 때문에 열어 제쳐서 누구를 초대해야 됩니까? 주님을 초대해야 돼요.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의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사도 바울이 외치고 있는 것이 뭐냐? 교회가, 성도가 성도답고 교회다울 수 있는 것 하나, 딱 하나라는 거예요. 그 모든 순간 우리의 삶의 창문을 열어제치고 주님께로 나아가서 그 어떤 상황에 우리가 처해 있든지 주님과 함께 교제를 나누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여서 그렇게 주님을 은혜만을 갈망하는 그 사람이 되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거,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는 거는 너무나 쉬운 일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어려운 일이에요. 어렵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게 창문 여는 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오늘 이 시간 믿음으로 결단하시고 나의 삶의 문제의 창문을 탁 열어 제쳐놓고 주님 초대하셔서, 주님 이거 연약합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주님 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이끄셔야 됩니다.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주님이 아름다운 열매들을, 아, 너 내 안에 있구나. 너 가지가 맞구나. 내 가지가 맞구나. 주님 풍성한 열매를 허락해 주시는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